여러분 기역처럼 지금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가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한지 보려면 뭐뭐 봐야 돼?
연속.
어, 일단은 연속인지부터 봐야 되겠다, 그치?
예.
그래서 연속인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자. 그러면 음, 영일 때네?
예.
맞아요? 그러면 좌극한부터 볼까요?
예.
에프엑스는 일로 가요. 지엑스는 어디로 가요? 좌극한이니까 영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자, 그 다음에 우극한 봐야죠? 우극한은요? 어디로 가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로 가요.
마이너스.
얘는요?
예.
영으로 가요. 일단 연속이지도 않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일단 불연속이라서 탈락.
예. 음.
자, 니은 한번 볼게요. 미분 가능하냐? 이제 연속인지부터 보도록 하자. 그래서 일단 좌극한을 볼 거예요. 자, 에프엑스는요, 좌극한 일로 가는데 사실 지엑스가요, 좌극한, 우극한이 다 영으로 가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 지엑스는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아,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구나. 아, 안 맞네. 다시 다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좌극한, 우극한 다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네요. 그죠?
예.
어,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다 마이너스 일로 가고요. 그러면 어때요? 극한값은 존재해요.
예.
그러면 얘가 에프 마이너스 일, G 곱하, G 마이너스 일하고 같아야 되겠네. 그치?
예.
얘가 어디로 가죠? 영으로 가지 않나요?
예.
근데 F 일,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영이고 G 마이너스 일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서 어, 요것도 같네요.
음.
맞아요? 어, 그러면 좌미분계수 요거는 일단 어떤 거야?
예. 연속.
연속이긴 한 거야. 그럼 뭘 봐야 돼? 미분 가능한지 보려면
네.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좀 봐야 되겠죠?
네. 예.
어, 그래서 니은 같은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워질 때 원래 극한값 어떻게 구하죠, 여러분? 여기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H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군요.
예.
그죠? 이렇게 가겠네.
예.
뭐 요렇게 찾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이제 좌극한하고 우극한일 때를 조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얘네는 어디로 가나요? h가 영의 좌극한으로 가까워질 때 얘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일로 가까워지겠죠.
예.
그런데 마이너스 일보다 어떤 값을 가지면서? 작은 값을 가지면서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겠네요. 그죠?
예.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니까 얼마야? 영이네, 그치?
예.
그럼 얘는 어떻게 되든 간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돼야 되는 거야.
영. 음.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이니까 영이죠. 그 다음 얘는 어때?
예.
얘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얘는 마, 영의 우극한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으로 가까워지는데 어찌됐든 영으로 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 전체가 영으로 가고 얘도 전체가 영으로 가잖아요. 쓰기는 힘들게 썼지만 어, 어찌됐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다라는 얘기죠.
예. 아,
그럼 디귿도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첫 번째 연속인지부터 보자. 그러면 x가 일일 때 함수값, x가 일일 때 함수값을 보니까 지일이 일이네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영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봐야 돼? 좌극한, 우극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예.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가까워질 때 좌극한 f of gx, 그리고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일 때 f of gx. 자, 이제 일의 좌극한 보자. gx 좀 봐요.
예.
자, 일의 좌극한이에요. 요렇게 가네요.
예.
일로 가까워지는데 일의 우극한이죠. 아, 어, 일에 가까워지는데 일의 좌극한이죠.
잘,
그쵸? 자, 다시 한번.
예.
어, 일의 좌극한일 때 지엑스는 일로 가까워지긴 하는데 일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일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를 볼 때도 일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일에 가까워질 때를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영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지엑스의 우극한 한번 볼까요? 여러분, x가 일의 우극한일 때요. gx 값이 하나도 변하지 않아요.
예.
변하지 않고 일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는 함수값을 봐야 되는 거예요.
삼십팔.
에프 일 값 얼마예요? 영이에요. 똑같죠? 자, 일단 연속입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미분 가능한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뭘 봐야 돼?
예.
limit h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아니면 뭘 봐도 돼요? x가 일에 가까워질 때를 봐도 되는 거죠.
X가 일,
그죠?
예, 음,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일분의 f of gx 마이너스 얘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존재하느냐를 봐야 돼요, 여러분, 저희가. 그러면 일의 우극한일 때 한번 보자. 그리고 일의 좌극한일 때도 한번 보자. 벌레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아니요?
어, 뭐가 자꾸 날아다녀. 자, 그러면 우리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극한은 어떻게 되나요? 지일이 얼마예요?
십일이,
일 아닌가요?
예,
그러면 에프일은 얼마예요? 영이잖아요.
예,
얘는 영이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f of gx는 어디, 어디로 갈까요?
어,
gx가 일의 우극한일 때 어디로 가요?
음,
gx가 일의 우극한일 때는 그냥 일이었잖아요.
예,
에프일 값 어디로 가요?
아,
영으로 가잖아요. 여기서 아까 구했잖아요, 얘들아. 여기서 아까 다 구해놓은 거야. 그 다음에 일의 좌극한 어디로 가요?
예,
아까 얘? 영으로 간댔고요. 얘도 영으로 가요. 얘도 영이에요. 미분 가능하잖아요.
예,
잘못됐네요. 여러분, 얘네들은 아까 구해놓은 연속에서 찾아오시면 돼요. 음, 아까 저기다가 그려놓은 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우리 오십오 페이지예요. 제가 삼백사십육 번까지 안 냈나요?
오십육.